안녕하세요. 야생 풀꾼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깊은 산속으로 예, 등산로를 따라서 쭉 올라오다가 예, 황철나무가 아, 이렇게 자생하는 곳으로 어, 좀 비켜서 들어왔습니다. 예, 한참 찾는 어, 중에 아, 이렇게 좀 많이 붙은 어, 나무가 보여서 한번 영상에 올려봅니다. 예, 아, 이 지역에는 제가 이렇게 다녀본 경험으로는 예, 상황버섯이 별로 이렇게 없는 지역이더라고요. 아, 근데 오늘 이렇게 또 이제 붙은 걸 보니까 아, 여기는 좀 어, 밑에도 좀 나무가 많았었는데 예, 딱 이만큼만 보이네요. 예, 좀 제법 많이 붙긴 했습니다. 예, 사이즈는 한 삼 년생 정도 되는 것 같고, 예, 좀 큰 것만 좀 이렇게 채취해서 가면 예, 뭐 그래도 적당히 좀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상황버섯 효능하면 우선 뭐 청혈작용이나 항암, 예, 그리고 고지혈증, 면역성, 예, 또 혈액순환에 좋고, 아, 인체에 또 우리가 이렇게 밝혀지지 않은 여러 가지 또 여러 곳에 이렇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예, 평상시에 이렇게 차로 이렇게 음용하시면 예, 자신도 모르게 예, 몸이 치유되고 아, 또 어, 백 살까지는 뭐 거뜬하게 살지 않을까 예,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저는 예, 좀 큰 거 좀 채취하고 주변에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. 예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풀꾼이었습니다.